즉 미국, 캐나다, 멕시코 등에서는 개기일식이 관측됩니다. 이는 달이 태양을 완전히 가리는 현상으로 한낮에 약 4분간 어둠이 찾아옵니다. 이번 개기일식은 1979년 이후 45년 만에 발생하는 특별한 현상으로 여겨지며 이를 맞아 북미 일부 학교에서는 휴교가 결정되었고 결혼을 준비하는 커플들도 줄을 서고 있습니다. 미국 아칸소주에서는 300쌍의 커플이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며 미국 연방항공청은 개기일식 이틀 전인 4월 4일에 운항하는 항공편이 5만 편에 이를 것으로 예상합니다. 캐나다의 온타리오주는 나이아가라 폭포를 관광하는 대규모의 관광객에 대비해 비상사태를 선포했으며 응급의료 인력을 늘리고 식수 및 휴대폰 네트워크를 점검하는 등 안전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일식을 관찰할 때는 특수 안경을 착용해야 하며 선글라스를 사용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빛이 줄어들면서 동공이 확대되지만 빛의 세기는 여전히 강력하여 실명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